이십 대 농부의 하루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딸기 따고 포장할 거예요. 아직 초반이라 익은 딸기가 몇 개 없네요. 구석구석 찾아봐야 해요. 오, 찾았어요. 야무지게 따버려요. 이 딸기는 안 잡히려고 애를 쓰네요. 하지만 나 슈퍼베테랑 딸기 농부예요. 어림도 없지. 똑 따버려요. 이렇게 딸기를 다섯 시간 따요. 왜냐고요? 딸기 모종이 이만 오천 주 있어요. 살려주세요. 끝이 없어요. 다 땄어요. 살았네요. 딸기 대빵 많아요. 이제 이걸 크기별로 나눠야 해요. 사실 기계가 다 나눠줘요. 사람은 기계가 시키는 대로 딸기 옮겨요. 농부도 에이아이한테 대체될 것 같아요. 다 선별하면 포장 단계예요. 포장하는 걸 혼자 찍는 건 힘들어서 사장 농부하는 거 찍고 있어요. 맞아요. 쉬고 있어요. 사장 농부도 촬영 중이라 그런지 더 열심히 해요. 다라이에 딸기 흔들리지 않게 넣으면 돼요. 마지막에 흔들림 테스트를 통과하면 포장 끝이에요. 딸기를 트럭에 싣고 경매장으로 떠나요. 퇴근이에요. 다음에 또 봐요.